육, 아홉, 열. 아따, 우리는 성질 없어 급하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성격이 불, 그, 십일월 대진데도 우리는 성격이 불이랍니다. 할머니가. 맞지? 언니, 그래서 내가 성격 때문에, 그러니까 내가 이게 있잖아.
네.
손해를 보려는 게 아니라 내가 한 번씩, 내가 너무 한 번씩 성격 때문에 내 거를 뺏긴다더냐.
네. 네네. 네.
어, 왜냐면 언니가, 언니가 딱 뭔가가 꼽히면 말을 안 한 것 같지만 말은 안 해도 행동을 벌써 이미 알고 있다는 사람들이.
아, 네, 맞아요. 네.
<laughs> 그래서, 어, 그래서 그걸 하지 말랍니다.
맞아요.
그래서 올해는 내가 십일월 칠일에 금전이나 사람으로 인해서나 몸으로 조금 아플 수가 있, 있다거든요.
네. 네.
근데 지금 뭔가의 결정과 뭔가의 일이나 사람 때문에 머리가 아픕니까?
네. 네. 네.
어, 일과 사람 때문에 머리가 좀 아프다.
네.
그래서 할머니가 일이면 일, 사람이면 사람, 돈이면 돈 있잖아.
네. 네.
세계 언니 또 우리 언니가 있잖아. 십일월 칠일 미안한데 엄마는 안 팔리간 돼지거든요. 돈지 따르냐. 그러니까 안 팔리가니까 엄마가 욕심이야가 많아요. 그래서 돈도 사람도 일도 한꺼번에 다 갈라가는데 엄마 다 갖고 가면 안 된다.
어.
한 개 한 개 따로따로 갖고 가란다.
아.
그렇게 오래 편안합니다.
마음을 좀 내려놓아야 된다는 그런 거죠?
네, 많이 많이 얘기가 욕심쟁이다, 욕심쟁이. 근데 욕심이 없을 수가 없다.
네. 네.
십일월 달에는 돼지끼가 안 팔리고 하니까 남들이 한 개 하는 건 엄마 세 개, 두 개 된 게 안 그득 합니다.
네. 네.
근데, 근데 올해는 욕심내면 사람으로 인해서 아프고 돈으로 인해서 아프고 의아해하고 몸을 다친답니다. 묻어보고 묻어보세요.
아, 네. 저희 사, 장사를 하는데 좀 잘 될까요?
네. 언니 내가 아까 전에 어, 올해는 언니 작년까지는 운이 있었다면 올해는 돼지띠들이나 개띠가 안 좋거든요.
네. 네.
또 특히 신해생과 경수생은 언니 안 좋아요.
아, 네.
오십넷이란 말이야. 따로는 보면 좋아. 오는 산신이고 사는 조상이고 또 그러고 오 더하기 사는 자가 구가 나오기 때문에 구는 뭡니까? 아홉 개가 아닙니까? 그죠? 고개거든. 그런데다가 올해는 용하고 돼지하고 원진이 있기 때문에 올해는 사람도 돈도 일도 한꺼번에 다 갖고 가던 언니가 병나니까 따로따로 해야 괜찮다 소리가 나옵니다. 예.
또 어떻게 따로따로 해야지? 사람을 부리면서 일을 하는 직업인데?
아니 그러니까 그 말이 아니고 예.
네.
언니는 먹는 거 세 소리 나는 거 움직이는 거 대장을 해야 되고 또 언니 미안한데 발리 가지도 않지만 언니 또 간이 커갖고 눈 밑에 못 있는다 보이나.
네. 네. 네.
내가 다 해야 돼. 근데 그 말은 사람과 돈과 있으면 사람이 일을 조금 못하더라도 좀 봐주라 이 소리지.
네. 네.
바보 멍청이 멍청구지 엄마야.
아, 아, 일하는 사람들이 일을 좀 못해도 좀 봐주고 그래라고?
네. 그래, 올해는 봐줘야 된다고. 올해는 살짝 감고 또 감고. 우리 애기가 놀래고 강아지가 벌띠길라자 내가 간지러서 아니 앉아 괜찮아요?
아,
이 엄마가 여밖 계셔요. 그래서 그럴 거야. 그러니까 언니 올해는 그 사람들이 일을 못하고 조금 못하더라도 조금 그 사람들을 안고 그냥 좀 다독거리고 하지.
네,
보통 언니가 내가 그러잖아요. 아까 내가 딱 사려는데 억수로 성질이 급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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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우리 언니는 어 말보다 행동이 가서 먼저 있어야 되는 사람이야.
네, 맞아요. 네,
근데 이번에 일하는 사람들이 행동을 먼저 못하고 말을 하더라도 어 그래 조금 참고 가자.
네, 네.
그렇게 올해는 일이 편안하다 소리입니다.
아, 네.
네, 아셨죠?
네, 감사합니다.
저 자부죠 돈자청
네.
고맙습니다 해야지 돈자한테요.
아, 네, 고맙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네.
그렇게 하세요. 전화하세요. 전화를 안 받는 게 아니고요, 공주님. 이게 어, 어, 그겁니다. 전화가 계속 와서 그렇습니다. 이건 복골복이더라고요. 예. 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닉네임, 예.
네, 지금 상담 가능하실까요?
예, 무료 상담 잠깐만 드립니다. 꼬리를 못 보고. 예.
네네.
네. 닉네임, 예.
닉네임은 그, 어, 잠시만요.
전화기를.
혜린 킴.